왔어? 잘 왔어. 자, 말을 못하는 이유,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해결하냐. 잘 들어. 각자의 연약한 부분, 약점들, 지랄병은 내가 반드시 고치겠다, 달라지겠다는 의지와 그리고 올바른 방법으로 고쳐져. 알았지? 자, 그런 인간들은, 인종들은, 자들은 말을 할 때 대가리에서 <laughs> 바르고 좀 고운 말을 쓰고 싶어도 안 된다. 대가리에서 강력한 하나의 필터가 작동한다. 물론 좀 많이 꼬인 인간들, 트라우마나 상처나 강력한 충격이나 어떤 저런 이유로 여러가지 필터가 가지고 있는 자도 있어. 그러나 보통은 강력한 필터가 하나가 작동돼. 그게 뭐냐? 요 앞에 있는 사람들이 또는 사람이, 관객이, 청중들이 날 어떻게 볼까? 내가 말 못하는 쪼다들을 치료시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 그러나 딱 의지가 돼 있고, 선생님 하라는 대로 다 할 테니까 저를 이것만 고쳐 주십시오. 제가 때리면 맞고 욕하면 듣고 마음대로 하십시오. 고쳐만 주십시오. 딱 요렇게 요런 자세가 돼 있으면 금방 돼. 어떻게 하냐? 내 앞에서 졸라게 씨부리게 한다. 씨부리다가 또 앞에 필터가 딱 걸려서 머뭇거리면 그 자리에서 졸라게 욕을 한다. 물론 욕도 그 상대의 수준에 따라서 하는 거야. 또 좀 조용한 곱상한 환경에서 컸으면 또 너무 심한 욕하면 기절해. <laughs> 그러나 쉬지 않고 욕을 해.
머뭇거린다. 머뭇거릴 이유가 없어. 머뭇거리는 건 없어. 사람이 10초 만에 100가지 이상의 생각을 할 수도 있어. 뇌 안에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말을 못할 수는 없어. 필터에 의해서지. 이렇게 3개월만 하면 개나 소나 꽃이나 이 컵이나 이 파리채도 나처럼 말을 잘하게 된다. 난 생각 없어. 난 필터도 없고 생각도 없어. 그냥 경험에 의해서, 아는 지식에 의해서, 사람들을 도와줘야겠다는 강력한 마음에 의해서 그냥 말이 나와. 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똑같이 할 수 있어. 그 필터에 장악되지 않고 그걸 박살내버리면. 알고 보면 졸라게 쉬워. 알았어? 새끼들아. 개인상담, 전화 개인상담, 깊은 상처, 우울증, 대인공포, 각종 이지랄 저지랄, 육갑 쪼다질 하는 사람들 개인상담 신청하고 영상 아래 블로그 신청해라. 아 참, 그리고 요번 주 토요일날 심리치료 세미나 한다. 심리치료 세미나, 그것도 이 영상 하단에 참조해. 많이 아픈 사람들은 여기 와. 딴 데서 시간 어슬렁어슬렁 끌지 말고. 아픈 거 놔두면 더 꼬여버린다. 너무 심하게 꼬여버리면 이제 손 못 대. 고마하자.